상가 건물의 밤은 늘 애매한 빛으로 남아있죠. 간판은 환한데 사람 마음은 더 어두워질 때가 있어요. 그날도 그는 걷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도현. 60을 앞둔 남자였어요. 얼굴은 말라 있었고 눈빛은 더 말라 있었죠. 교회를 떠난 지 40해가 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는 익숙했지만 하나님은 익숙하지 않았다고 해야 맞겠죠. 모태신앙이라는 말은 그에게 오히려 부담이었습니다. 안다고 말해야 할 것 같고 믿는다고 말해야 할 것 같고 그런데 막상 자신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았거든요. 그날은 유난히 마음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머릿속에 계속 한 문장이 떠올랐어요. 그냥 끝내버릴까? 도연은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잠을 자면 깨고 싶지 않았고 아침이 오는 게 싫었습니다. 말 못하는 빚, 말할 수 없는 실패, 스스로에게도 숨기고 싶은 후회가 매일 새벽 그의 목을 조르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은 교회에 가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유는 없었어요. 가고 싶다기보다 끌려가듯 찾아가게 되는 느낌이었죠. 그리고 그 장면입니다. 상가 2층, 문이 열려있는 작은 교회. 누가 조명을 켜둔 걸까요? 조용히 들어선 순간 강단 위 십자가가 희미하게 빛났습니다. 그런데 그 빛이 도연을 향해 비추는 것 같았어요. 그는 아주 이상한 감각을 느꼈습니다. 빛이 그의 가슴을 뚫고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었죠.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누군가 있는 것 같았고요. 소리는 없는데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놀란 그는 거의 뛰듯이 교회를 나왔습니다. 아니야, 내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이건 내가 너무 힘드니까 그런 거야. 도연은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한 사람의 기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지금 같은 밤을 지나고 있는 분께 위로가 되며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복음을 전하는 또 다른 선교가 됩니다. 함께 걸어가요. 도연은 원래 세상 기준으로는 준비 잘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죠. 저 사람은 인생 탄탄하게 살았다. 40살 무렵까지 중소기업에서 팀장, 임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부천에 아파트도 있었고 투자한다고 영종도 아파트도 분양받았어요. 모임에서 조심스럽게 그러면서도 조금은 뿌듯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꺼내곤 했죠. 자랑은 아니라면서도 사실은 자랑이었을 겁니다. 그땐 그게 자기 증명이었으니까요. 그러다 40 중반 회사를 나와 사업을 시작합니다. 함께 시작한 사람은 셋이었고 대표는 교회의 집사였어요. 신실한 사람이라는 말이 도연의 마음을 놓게 했죠. 사업은 정부 투자금도 받고 지방자치단체와 협업도 해야 하는 큰 프로젝트였습니다. 시행 금액이 1,000억 단위라는 말을 들었을 때 도연은 오히려 안심했습니다. 큰 일은 시간이 걸리지. 도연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말이 맞는 줄 알았어요. 처음 몇 해는 진도가 나가는 듯 했습니다. 지역 공청회도 열렸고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회의실엔 이런 말들이 떠돌기 시작합니다. 정권 교체, 담당자 교체. 처음엔 변수가 생긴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변수는 어느덧 원점이 되었고 원점은 어느덧 10년이 되었습니다. 10년은 길죠. 사람 얼굴이 바뀌고 가정의 체력이 바뀌고 마음의 뼈대가 바뀌는 시간입니다. 사업이 흔들리자 가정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다음 달 카드값이 현실이 되면 사람의 자존심은 제일 먼저 무너지더라고요. 도연은 말수가 줄었고 약속을 피했고 휴대폰 알림이 무서워졌습니다. 그러면서 도연은 하나님을 떠올리기 시작합니다. 떠올리기 싫어도 떠오르는 거죠. 어릴 때 들었던 말씀들, 찬송가 멜로디, 기도해라라고 말하던 어른들의 목소리. 그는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모르면서도 묻기 시작했습니다. 믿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야, 너 교회 다니지? 하나님 진짜 계시냐? 도연은 친구에게 그렇게 물었습니다. 도연아, 지금 내 마음이 신호야. 하나님께 말해봐. 있는 그대로. 친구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도연은 웃지도 울지도 못했습니다. 그 말이 너무 쉬워서 그래서 더 어려웠습니다. 도연의 밤은 점점 길어졌습니다. 영종도 아파트 대출 이자는 더 이상 버티기 어려웠고 결국 헐값에 내놓아 정리했지만 빚은 몇 억이 남았습니다. 그 숫자가 그의 목을 잡아당겼죠. 잠을 자면 깨기 싫었습니다.
현실이 시작되는 아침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밤에 대리운전을 했습니다. 새벽에 들어와 잠을 자고 늦은 오전에 사업 관련 업무를 보다가 다시 밤이 오면 핸들을 잡는 생활이 반복됐죠. 낮에는 괜찮은 척 밤에는 망가진 채로 살았습니다. 술은 잠깐 피난처 같았습니다. 괴로움을 잊게 해줄 것 같았죠. 하지만 술이 깨면 현실은 두 배로 무거웠습니다. 어느 새벽 그는 술에 취한 채 믿음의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횡설수설했겠죠. 친구는 그를 찾아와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차 안에서 도연은 취중에 복음을 듣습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에 남았어요. 논리로는 잘 안 들어오는데 마음에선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 후 도연은 혼잣말처럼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살아계시면 한 번만요. 도연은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기도라고 부르기엔 어색하지만 그에게는 그게 기도였습니다. 길을 걷다가 푸념처럼 내뱉기도 했죠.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도연은 그렇게 내뱉었습니다. 그 말을 얼마나 했는지 셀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그 말이 나올 때마다 그의 마음 어딘가가 조금씩 살아나려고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정말 계시면 한 번만요. 한 번만 제발이요. 도연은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는 문이 열린 교회를 찾아 들어가게 됩니다. 십자가의 빛이 가슴을 지나가던 그 순간은 그가 끝이라고 믿던 삶에 조용히 시작이 들어오던 시간이었습니다. 도연은 그날 이후 스스로를 계속 의심했습니다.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런 거야. 도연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내가 제정신이 아니어서 그런 거야. 도연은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사건 이후 그의 마음에 평안이 조금씩 스며들기 시작했죠. 현실은 바뀐 게 없었습니다. 빚은 그대로였고 일상은 여전히 새벽 대리운전이었어요. 그런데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자살 충동이 예전처럼 치밀하게 올라오지 않았고 가슴 한복판의 공포가 약해졌습니다. 그는 친구에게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교회에서 겪은 일을요. 나 이상한 일 겪었어. 십자가가 빛이 내 가슴으로 들어오는 느낌이었어. 도연이 그렇게 털어놓았습니다. 도연아, 하나님이 너에게 찾아오신 걸 수도 있어. 너 혼자 견디지 말고 다시 가봐. 친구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친구는 과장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단호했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친구가 그렇게 덧붙였습니다.
도연은 그 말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교회를 떠난 지 40해였으니까요. 교회는 기억 속에 상처도 함께 들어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마음 한쪽에서 다시 가바라는 작은 불씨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혼자 있을 때면 짧게 말했습니다. 도와주세요. 도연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살려주세요. 도연은 그렇게 빌었습니다. 제가 뭘 해야 합니까? 도연은 그렇게 물었습니다. 정돈되지 않았지만 오히려 진심이었습니다. 그렇게 도연은 하나님과 관계를 아주 기초부터 다시 배우기 시작합니다. 마치 아이가 말을 배우듯이요. 도연의 갈등은 신앙이라기보다 수치심에서 시작됐습니다. 내가 이렇게 망가졌다는 걸 누가 알면 어떡하지? 도연은 그렇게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교회에 가고 싶어 하면서도 교회가 두려웠습니다. 교회는 사람을 만나야 하는 곳이니까요. 그래서 그는 문이 열려있는 교회만 찾았습니다. 예배 시간도 아닌 때 사람들 눈을 피해 잠깐 들어갔다가 나오는 시기였죠. 어느 날 그는 교회 의자에 앉아 한참 고개만 숙이고 있었습니다. 기도도 못하겠고 찬송도 모르겠고 성경을 펴도 글자가 눈에 안 들어오는데, 그런데도 그냥 거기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 마음이 조금 진정됐어요. 내가 뭘 했다고 도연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은혜는 보통 이해보다 먼저 시작되죠. 그러는 사이 현실의 압박은 계속됩니다. 카드값, 생활비, 사람들에게 빌린 돈. 그는 여전히 밤에는 핸들을 잡고 낮에는 사업 관련 업무를 보며 버텼습니다. 그러다 문득 아내가 떠올랐어요. 친구가 늘 말하던 것, 내 상황을 아내에게 말해라. 도연은 그 말을 매번 밀어냈습니다. 말하는 순간 가정이 끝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사건 이후부터는 말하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숨기고 싶은 마음보다 털어놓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죠. 그것 자체가 변화였습니다. 고립이 무너지기 시작한 겁니다. 도연은 마침내 결심합니다. 아내에게 말하자. 다 말하자. 그 결심은 용기라기보다 마지막 몸부림에 가까웠습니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답답해서 못 견디겠다. 도연은 그렇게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아내가 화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혼을 말할 거라고 생각했죠. 사실 도연 자신도 이혼하고 모든 걸 정리하고 싶다는 마음이 한동안 지배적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아내는 달랐습니다. 나 지금까지 숨겼는데 빚이 너무 많아. 나 진짜 죽고 싶었어. 도연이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당신 혼자 그렇게까지 왜 말을 안 했어? 지금 말해줘서 고마워. 아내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도연은 그 자리에서 멈칫합니다. 예상했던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다그치지 않았고 오히려 말했습니다. 같이 하자. 아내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이 도연을 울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닫습니다. 자신이 무너진 건 돈 때문만이 아니라 혼자였기 때문이었다는 거요. 그날 이후 가정은 이상하게 전쟁이 아니라 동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도연이 대리운전을 나가면 뒤에서 픽업을 도왔습니다. 더 빠르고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게요. 현실은 그대로인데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삶의 변화를 주신 거라면 하나님이 하신 게 맞다. 도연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아직 하나님을 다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관계의 회복으로 다가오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도연에게도 다시 흔들리는 날이 옵니다. 평안이 왔다고 해서 문제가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어느 날 빌린 돈을 갚으라는 연락이 연달아 옵니다. 휴대폰이 울릴 때마다 심장이 내려앉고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 상황을 그대로 두시지? 도연은 그렇게 따지고 싶어졌습니다. 그는 교회에 앉아 있다가도 갑자기 화가 치밀었습니다. 내가 40해나 떠나 있었는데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연은 그렇게 속으로 외쳤습니다. 하나님, 나 진짜 모르겠어요. 이게 뭐예요? 나 왜 이렇게까지 됐어요? 도연이 그렇게 토해냈습니다. 그는 따지듯 말하다가 갑자기 입을 다물었습니다. 따질 상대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변화였던 겁니다. 예전엔 혼자 삼켰다면 이제는 하나님께 말하고 있었습니다. 감정의 절정은 보통 고요한 새벽에 찾아옵니다. 도연은 대리운전을 마치고 새벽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거울을 보니 얼굴이 낯설었어요. 이게 나였나? 도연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손을 씻다가 갑자기 주저앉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성공했던 시절의 자존심, 무너진 지금의 수치심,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온 40해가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해놓은 게 없다. 도연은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세월만 갔다. 도연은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이제 와서 뭘. 도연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그때 아내가 조용히 다가와 옆에 앉습니다. 아내는 긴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손을 잡았죠. 그 손이 도연에게는 하나님이 보낸 손처럼 느껴졌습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늦었죠. 근데 저 좀 살려주세요. 도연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멋있는 기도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살아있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교회입니다. 도연은 어느 저녁 아내와 함께 교회 문 앞에 섭니다. 이번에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최근 인테리어가 된 곳이었습니다. 깨끗한 벽면, 따뜻한 조명, 새 의자 냄새. 하지만 그보다 더 선명했던 건 도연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빛은 그날처럼 강하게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한 확신처럼 왔습니다. 도연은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을 다시 느낍니다. 하나님 여기 있으면 되는 거죠? 도연이 그렇게 물었습니다. 당신 울어도 돼. 아내가 그렇게 속삭였습니다. 그 말과 동시에 도연의 눈물이 터집니다. 그 울음은 회한이었고 동시에 살아나는 소리였습니다. 그는 40해 동안 하나님을 모른 채 살았다고 했지만 하나님은 40해 동안 도연을 놓지 않으셨던 것 같았어요. 그날 도연은 완전히 해결된 게 아닌데도 살아갈 수 있겠다는 마음을 얻습니다. 그게 은혜의 핵심이죠. 상황이 아니라 사람을 붙드시는 것. 도연은 자기 인생을 다시 정직하게 보기 시작합니다. 성공했던 시절의 자신, 자랑하던 자신, 될 거야 라며 시간을 흘려보낸 자신. 그는 그 모든 장면을 떠올리며 자기 자신을 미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이상하게도 미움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용서라는 단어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뿐 아니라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것, 그리고 아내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 미안해. 나 당신을 혼자 두고 있었어. 도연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같이 하면 돼. 당신이 돌아온 게 나는 제일 고마워. 아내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회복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같이 하면 되라는 한 문장으로 시작되죠. 도연은 대표에 대한 생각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신실한 사람이라 믿었던 대표, 함께 시작했던 사업, 그리고 10년. 누가 옳고 그른지 따지는 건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연은 깨닫습니다. 자신이 붙들어야 할 건 누구 탓이 아니라 내 마음이라는 거요. 하나님을 찾는 과정은 사람을 심판하는 칼을 내려놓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억울했고 여전히 아팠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그 억울함이 죽음의 핑계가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건 큰 변화였습니다. 나 아직도 힘든데 예전처럼 무너지는 느낌은 아니야. 도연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게 은혜야. 하나님은 상황보다 너를 먼저 붙드셔. 친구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도연은 교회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법을 배웁니다. 하나님을 만나려면 뭘 해야 하는지, 어떤 체험이 있어야 하는지 질문은 여전히 남아있죠. 하지만 그는 조금씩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건 번쩍이는 사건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도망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들이 쌓이는 거라는 거요. 그는 긴 기도문을 말하지 못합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버티게 해주세요. 도연은 그렇게 기도했고 아내를 지키게 해주세요. 도연은 그렇게 말했으며 정직하게 살게 해주세요. 도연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기도들이 그의 삶의 방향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도연은 그제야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사람만 만나는 분이 아니라 무너진 사람을 다시 세우시고 일으키시는 분이라는 것을요. 도연의 삶은 여전히 바쁘고 고단합니다. 대리운전을 완전히 그만둔 것도 아니고 빚이 단숨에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엔 전과 다른 표정이 생겼습니다. 무너짐 속에서도 살아내는 표정이요. 아내는 여전히 함께 움직여줍니다. 두 사람은 새로운 사업을 준비합니다. 크게 말하진 않지만 마음속엔 분명한 고백이 있습니다. 가정이 돌봄을 받았다. 도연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화목이 찾아왔다. 도연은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이게 자신이 받은 가장 편안한 은혜라고요. 도연은 가끔 생각합니다. 왜 40해나 돌아왔을까? 도연은 그렇게 자문했습니다. 그 질문은 후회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그 후회를 불행으로만 두지 않습니다.
후회는 방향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는 교회 문을 열고 들어가던 그날을 떠올립니다. 빛이 가슴을 지나가던 순간이 모든 걸 해결해 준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살고 싶다는 마음을 다시 줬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죠. 그리고 시작은 지금도 계속됩니다. 도연은 자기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어 합니다. 더 어려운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저도 이렇게 버텼습니다. 도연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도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몰랐습니다. 도연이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부터 평안이 먼저 왔습니다. 도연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현실이 바뀌지 않아도 마음의 방향이 바뀌면 사람은 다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요. 그 여운이 길게 남습니다. 도연의 하루는 여전히 싸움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혼자 싸우지 않습니다. 삶의 무게를 주님께 내어놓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그 사실이 그를 살게 합니다. 지금 당신이 가장 많이 내뱉는 한 문장은 무엇인가요? 그 문장을 오늘 하나님께 그대로 말해볼 수 있을까요? 기도는 잘하는 말이 아니라 정직하게 하나님께 내어놓는 말입니다. 오늘 한 문장만 말해보세요. 믿음의 친구에게 내 상황을 말하기를 시도해보세요. 예배가 부담스러우면 먼저 문을 열고 들어가 앉아있기부터 시작해도 됩니다.